강아지 관절염이다라고 하면 굉장히 이제 다양한 이제 증상과 다양한 정도를 가지고 있는데, 집에서 이제 보실 때 가장 많이 이제 말씀하시는 게 아이들이 앉았다가 일어났을 때 혹은 자다가 일어났을 때 다리 뭐 들고 있는다던가 뭐 이렇게 쩔룩쩔룩 거린다던가 하다가 다니다 보면 또 이제 괜찮아지고 또 증상이 나타나고 이런 증상들을 보이는 게 저희가 보통 이제 강아지 이제 관절염의 이제 증상이다라고 이제 보는데, 가장 중요한 건 아이가 관절염의 원인이 이제 명확하게 이제 있는가, 이제 그것을 이제 뭐 치료를 해줄 수 있는가를 이제 확인하는 과정이 가장 먼저 중요하겠죠. 그래서 병원에 내원을 해서 신체 검사, 뭐 엑스레이 이제 이런 검사를 통해서 이제 진단을 받고 명확하게 뭐 수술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확 좋아질 수 있다, 관절염의 원인을 없앨 수 있다라고 한다면 사실 이제 그렇게 진행을 이제 하는 거고, 그게 아니라 이제 관리가 필요한 상태다라고 하면 이제 관리 방향을 이제 정하게 되는데.